반갑습니다. 캔들맨입니다. 오늘도 신바람나게 진원생명과학 한번 날아가 보도록 하겠는데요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진원생명과학 그런대로 괜찮게 흘러가나, 대표 해명 없이는 전환 어렵다라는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사실 진원생명과학은 어떻게 보면 주주들의 관심을 잃었어요. 그러니까 뭐 주주들의 어떤 뭐 분노를 샀다, 뭘 했다 이것도 아니고 그냥 관심 자체를 잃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무엇인가를 좀 타개할 수 있는, 또 이제 좋은 방식으로 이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찾아내는 거는 사실상 보통은 어려워요. 근데 이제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지난 20년 동안 흑자를 낸 적이 없는 그런 친구고, 정말 이제 간혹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제 영상에서 이제 저는 이제 2007년부터 진원생명과학 주주였습니다, 이제 이런 분들 계시는데, 그런 분들은 보통 이제 물려도 한 3, 4천만 원 물려 계신 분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진원생명과학이라고 하는 친구가 2007년도쯤 해서도 한번 소스 받았어요. 보면은 아니구나. 이때구나. 2007년도가 아니라 여기구나. 그러니까 요쪽 2007년이 아니라 2006년이네요. 아마 요때 한번 세게 한번 흐름 받으니까 한 1, 2%, 한 100만원 가려나 보다, 먹고 나와야겠다 하다가 쓱 밀린 겁니다. 근데 이때도 못 팔으셨다는 거는 한 요쯤 물려 계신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할 적에는 제약바이오가 가장 좀 어려운 그런 모습이긴 해요. 그러니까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으로 계속 이어지는 거고, 이거를 어떠한 방식으로 이어가는가 이제 하는 그런 부분도 좀 이제 애매하게 보일 수도 있고, 이런 상황에 좀 연속선상에 있다 보니까 참 어려운 그런 흐름들이 계속 이제 이어지는 거겠죠. 어쩔 수 없습니다. 내가 선택한 이상 버텨나가는 수밖에 없고, 사실 뭐 지금 이 시점에도 팔고 나가버리면 뭐 이제 끝인데, 그러지 아니하는 거는 그래도 이왕 이렇게 기다려본 거 끝장을 보겠소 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던 거다 보니까 뭐 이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여러분들께서 뭐 그렇게 뭐 나쁘게 많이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애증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. 지금 뭐 보면은 뭐 공급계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부지기수로 좀 이제 나름대로 잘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 좀 나타나니까 이 부분은 저도 조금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요. 뭐 24억 팔았다 뭐 한다 뭐 이런 거 좀 굉장히 뭐 그나마 저는 다행이라고 보고 있습니다만, 이런 부분이 하나하나 이렇게 쌓여서 좀 이제 흑자로 전환이 될 필요가 있는데, 아직 이 친구들이 이제 조달을 하는 이 플라스미드 DNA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지금 ADC 항암제 임상 진행하는 그런 부분으로밖에 통용이 안 되기 때문에 본인들이 밀고 있는 그 라인이 임상 3상 성공해서 좀 활성화가 되는 그런 부분이 안 되면, 품목 허가가 안 돼버리면 이 친구도 빛을 못 봐요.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떠한 방식으로든지 간에 결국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, 뭐 해결할 수 없는 방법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그래 하면서 이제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임상 3상이라는 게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이제 그렇게 뭐 이어가는 그런 부분들인 거고, 뭐 이제 어떻게 하든지 간에 잘 결론이 났으면 싶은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마련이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래야 제가 힘나서 계속 찍어드리지. 예, 화이팅 하십시오.